유하. 아이씨.
여기서 잠깐, 프레디의 피자 가게라는 게임은 플레이어가 경비실에서 씨씨티비를 확인해 애니메트로닉스 프레디, 보니, 치카, 폭시가 이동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다 있고.
또한 이 스위치를 통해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버튼으로는 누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행동은 전력을 소모하니 주의하면서 플레이해야 하는 시뮬레이션 호러 게임입니다.
아니, 전화를 받아 이 자식아. 뮤트. 시끄러워 자식아. 아, 개쫄리네 진짜. 다 있는데 아직. 아, 너무 쫄린다 이거. 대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건 대충 아는데, 삼 일째 밥이었나? 프레디. 얘가 얘가 프레디였나? 얘가 무슨 순간이동 간다 하던데. 아, 얘들 왜 이렇게 안 와? 오긴 하나? 다 있는 것 같은데? 덤덤 이거 누구 소리냐고 이거 덤덤. 아니 덤덤 닭 자식아. 아직 한 시밖에 안 됐어? 아니 너무 쫄리는데 어떡하지 이거? 인형들한테까지도 버림받는 것 같어. 이게 애들이 안 와. 폭시, 폭, 여기서 폭시 나오는데 폭시가 오면은 무슨 복도 막 뛰는 소리 들린다 해가지고. 아니 애들이 안 오는데. 나 이 상태로 놓고 화장실 가볼까? 애들이 안 와. 잠깐만, 사라졌다. 야, 인형 하나 사라졌는데? 여기 있다. 아, 제발 오지 마라. 그냥. 아, 너무 쫄려. 아. 하. 씨. 저 새끼 저거 존나 쫄리네. 아니 저 영상을 왜 씨씨티비 안에 갖다 대고 있냐고 저 미친놈이 저거. 아. 씨. 블랙에 왜 세웠을까? 애들이 안 오는데. 아. 혹시나 아직 안 움직이는 것 같고. 아, 개쫄리네. 여기 몇 시 되면 끝이었더라? 여섯 시인가? 내 기억상 여섯 시 되면 끝나는 걸로 기억하는데. 여섯 시가 끝임. 음. 덤덤 여기서 들리는데? 잠깐만, 뭔 소리야 이거. 아, 개쫄리는데 이거. 아, 잠만. 뭔 소리야. 아, 잠만. 첫 번째가 끝나고 일단 아, 화장실 갔다 올게. 아, 잠만, 이거 개쫄리는데? 터벅터벅 소리 들려.
야, 씨, 또 있네, 이 꺼, 미친놈아. 하고. 아, 씨발. 아, 갔다, 씨. 아, 잠만. 야, 나 이거 안 하면 안 되냐? 아, 씨. 아, 잠만. 브이아르, 예, 어서오세요. 아, 아, 잠만. 뭐, 선풍기 소리 들리는데. 야, 이러는데 이거 애들이 면, 면상을 너무 앞에 대는 거 아니야? 어, 됐다. 아, 잠만. 아, 잠깐만, 화장실 좀 갔다 올래. 잠만. 꺼져. 아니, 아니. 기다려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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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자, 화장실 갔다 올게요. 장실 좀.
A few moments later.
맞다. 아, 이거 진짜 어떡하냐고, 이거. 아니, 그거는 맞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어떡하냐고. 아, 진짜로 어떡하지? 아, 나 진짜 어떡하지? 깍깍 채워주라고요? 싫은데요. 아, 나 진짜 하기 싫은데, 이거? 나 진짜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에반데? 아니, 이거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계속 하는 사람 입장 되니까, 아니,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안 무서웠는데, 분명.
근데 별로 안 무서울 것 같긴 한데.
하는 사람 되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고. 아, 나 진짜로. 아, 나 진짜 에반데, 이거. 아, 와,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아니, 그 내가 그 flag 세운 건 아는데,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잠만. 아, 진짜 개 패고 싶네, 이거. 아, 해보자, 계속. 아, 나 진짜로 어떡하냐고, 이거. 레알로. 아, 아, 진짜 하기 싫다. 아, 몇 분 걸리지, 이거 보통? 오, 씨, 어. 폭시. 또 사라졌어, 이 새끼. 어디 갔냐, 얘. 아, 아, 뭐 오는데? 진짜 세풀이 중요하구나, 이거. 이거, 이거 존나 그냥 반복하는 건데. 아, 소리 이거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. 맞냐? 오는데? 아, 아, 이거 터벅터벅 소리 계속 들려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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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아이, 씨, 씨발! 아, 꺼, 아, 아니, 빨리 가라고, 미친놈아. 왜 안 꺼? 갔다. 아, 잠만. 야, 잠만. 야, 진짜 에바야, 이거, 진짜로. 진짜 아닌 것 같아. 레알로. 야, 진짜 에바야. 아, 에바인 것 같다고, 레알로. 아니. 아, 이거 진짜 어떡하지, 이거? 아, 잠만. 아, 나 이거, 너- 야, 이거 파비풀보다 더 무섭잖아. 아, 링하야. 아, 잠만. 진정 좀 하고. 아, 아, 아. 야, 진짜 에바야. 아, 진짜 에반데, 이거? 아, 잠만. 아, 나 진짜 이거. 아니. 아, 잠만. 나 진짜 이거 어떡하지? 아, 진짜 에반데. 잠만. 아, 아, 잠만. 아, 개씨.
야, 진짜 이거 웃기겠는데요? 아, 잠깐만, 나 심장 아파. 아, 아 진짜 에반데? 야, 진짜 못하겠는데 이거? 아, 다음에 하면 안 돼? 시험 끝나고? 아, 잠만. 아, 발로란트나 할까? <laughs> 심장이 친구가 멈추라고 얘기하나요? 네, 멈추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. 지금 <laughs> 잠깐 기절시켜주라고? 심장이 기절이 되면은 제가 죽어요. 사람이 죽는다고, 사람이. 뭔 괜찮 괜찮이야, 샹. 내가 안 괜찮아요.
빨리 하라고 하고 올게.
싫어.
너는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걸 왜 이렇게 잘 알아채지 못하는 거야?
내가 안 원해.
너 고통받는 거 좋아하실 거라고.
아니, 고통받는 거 누구나 좋아하지. 웬만한 사람들 다 좋아하겠지.
그래, 그래서 내가 다치 내줄 거야.
어쩐다고요?
내가 다치까지 내는데 이걸 째고 계속 발로란트를 하겠어?
아이, 쌍 화나네.
잘 가라.
개 옛날 생각나는 거 없어. 없어. 씨. 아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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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떨어져라, 개.
원숭이 친구들 얼굴도 좀 보고 그래.
얼굴 이미 많이 봤어. 씨. 다크 디세션?